랭업 두 번. 번, 번. 아, 이게 왜 빗나가? 너무 안 좋은데? 아니, 왜 두 번이나 빗나가? 미쳤어? 1%라고! 세 번은 아니잖아! 90%라고! 1번! 만분의 1 지랄이다, 이거 진짜. 지랄이다, 지랄. 되게 많이 빨렸거든요? 두 번째 그 관장에서. 네 번 해야 됩니다, 랭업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잡아내고. 네, 여기서 회복할 거예요. 아, 이거 재수없다. 큰일 났네. 아, 제발 한 턴만 봐줘. 한 턴만 봐줘. 한 턴만 봐줘. 아.
재수없네. 아, 한 대 맞고 그 다음에 회복할 걸 그랬나? 아, 이게 다 여기서 기술 다 빗나가지고 다 빨려서 그래. 이게 회복약이. 아, 회복약이 없었어요.